나이 들면 난다는 특별한 냄새 혹시 들어보셨나요? 사실 이 냄새의 정체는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 때문입니다. 피부 피지가 산화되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. 나이가 들면 피부의 기름이 산화되면서 이 물질이 나오는데 사십 대 이후부터 점점 많아져서 흔히 말하는 노인 냄새가 되는 거죠. 완전히 없앨 순 없지만 깨끗한 세안, 균형 잡힌 식사, 적당한 운동으로 충분히 줄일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매일 샤워, 특히 등과 겨드랑이를 깨끗이 씻어주세요. 옷은 자주 세탁하고 햇볕에 잘 말리기. 식습관도 중요합니다. 기름진 음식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생선 섭취. 집안은 자주 환기해서 상쾌하게 유지하기. 노인 냄새 관리하면 상쾌하게 젊게 지낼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생활이 곧 향기나는 삶의 비결입니다. 노년 건강 꿀팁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